네, 이 낙관각은 어, 서울의 한국 서가협회 청하 청하 김희정 수석부 이사장님께서 저를 위해서 무료로 이렇게 공짜로 낙관각을 파주셨습니다. 어, 보면은 김종택 선생, 어, 그리고 김희정, 어, 전이, 전이 되어 있네요. 전. 이제 돌이니까 전각이니까 전이라, 전이라 되어 있고, 이거는 퇴휴당 이천이십 년 청하 각이라 되어 있고, 어, 돌이 상당히 비싼 돌입니다. 이거는, 이 돌은. 그런데 호하고 이름 낙관각을 했고요. 이거는 부채용인데, 부채용도 이렇게 같이 낙관을 해서 보내주셨네요. 어, 요거는 율지로 되어 있고, 율지. 그 다음에 이거는 선풍, 착할 선의 바람, 아주 좋은 의미네. 그죠? 선풍이, 선풍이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이거는 이름 낙관입니다. 어, 뭐 그냥 무료로 이렇게 저를 위해서 이렇게 낙관 재료도 돌도 굉장히 비싼 돌인데 해 주셔서 청하 선생님 감사합니다. 김희정 그 수석부 이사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